나나나나나. 진이도 깨끗이 청소해야지. 이야! 좋았어! 낙엽아, 비켜! 이야! 다 나와! 우와! <laughs> 엄청 엄청 깨끗하네.
청소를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모아지질 않으니까 항상 제가 쓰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
자, 이렇게 쓸고 모아두고 모아두고 웃, 항상 일을 하면서 웃어야 돼요. 웃으면서. <laughs>
아! 친구들, 낙엽을 쓸 때는 이렇게 위로 날리는 게 아니라 아래로, 아래로 이렇게 해요, 선생님.
그렇지, 진이 잘한다.
진이 잘한다. 우와, 엄청 엄청 많다. 아래로.
아래로.
오, 맞다. 예쁜 미소도 빠질 수 없지. 스마일. 다시 열심히. 슝. 이야. 하나, 둘, 셋. 자, 이제 묶어주면 됐다. 친구들 여기 봐봐요. 진이랑 선생님이 짜잔! 거리를 깨끗이 치웠어요. 어휴, 힘들다. 이제 청소 끝났으니까 진이 집에 가야지. 우와!
진이, 이제부터 청소 시작이에요.
네? 네?